아, 너무 떨려, 너무 떨려. 미칠 것 같아요. 일단 뜯어볼게요. 어떡해. 아, 어떡해. 너무 예쁘다. 슈아, 승관이, 우지. 와! 이거 진짜 난리 났더라고요, 트위터에서. 그리고 명호랑 민규! 민규도 난리 났던데. 둘이 진짜 잘 찍었네. 도겸이도 예쁘다. 쭈니. 윤정한! 예쁘다. 정한이. 오! 원우 예쁘다. 호식이. 띵띵이. 눈이. 아, 저 너무 오랜만에 앨범깡이라서 지금 떨려 죽을 것 같아요. 아, 결정했어. 비벼야지. 정한아, 정한아, 나에게 와줘, 윤정한. 진짜 딴 거 다 필요 없고요. 진짜 one side 정한만 있으면 돼. 진짜. 돌이킬 수 없는 강을 건넜다. 아, 이게 뭐라고 왜 이렇게 떨려야 되니. 일단 이거! 오! 어? 뭐야? 아, 도겸이. 아, 어? 아, 힙합팀 포토북이구나. 아, 도겸이. 이건 의미 없는 거. 와! 승철이! 오! 원우다! 어머! 오, 이것도 예쁘군요. 오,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잘 가고 있어. 와, 정한아, 제발. 나에게 와줘, 제발. 얏! 어! 뭐야, 오늘 무슨 일이야, 오늘? 예, 꾸겨졌어. 내가 꾸긴 건가? 오늘 무슨 일이야, 오늘? 아, 원우잡이? <laughs> 이거 빼고. 이거 먼저. 와! 쉬워! 아, 제발. 근데 괜찮아, 누가 나오든. 아! 승관이! 어, 뭐야, 다, 아, 원우가 아니구나. 이쁘죠? 오늘은 어더사이드 한번 까볼게요. 여기에는 버논이랑 원우, 원우 너무 예쁘다. 버논이다! 뭐야? 이건, 준이랑 딩딩이. 뭐, 이거 끝이야? 하나, 둘, 셋. 명호! 교환한 거 왔어요. 빨리 뜯어볼게요. 와, 진짜 너무 예뻐요. 저 진짜 이 포카만 있으면 되거든요. <laughs> 이번에 앨범에서 진짜 이 포카만 구하면 된다 싶었는데 이렇게 짠 구했습니다. 와!
와, 민구다. 와, 진짜 이거 너무 갖고 싶어가지고. <gasps> 이쁘다. 제2의 박화밍. <laughs> 진짜 플라스틱 재질이네요. 럭키 드로우는 그런가 보다. 오! 잠깐만요. 활동 재개 떴다. 빨리 보러 가야겠다. <laughs> 엠테유밍 이뻐요. 와, 드디어 왔어요. 좋은 뮤직. 와. 이거를 17일에 시켰는데 28일에 왔습니다. 진짜 미공포만 아니었으면 진짜. 우지, 민구, 명우, 슈아, 원우, 호시, 승관이, 도겸이, 쿱스, 정한이, 쭈니, 버논이, 딩딩이. 아, 정한이, 저 오늘 5화서 1등이에요. <laughs> 정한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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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줄 거지? 정한아, 정한아, 정한아. 하나, 둘, 셋. 오! 어? 아! One side 잘못 갔잖아! One side도 필요 없는데. <laughs> 어쨌든. 짠! 오, 노니! 우지! 아, 왜 one side 갔지? 바본가? 잠깐만요. 자, 가봅시다. 정한아, 정한이 어딨어? 정한아. 어? 뭐야? 뭐야? 내가 꺼낸 건 뭐지? 아, 아니 중복 왜 이렇게 많이 나와? 나는 <laughs> 많이 까지도 않았는데. 명우 나왔어요. 이거 한 장만 더 해보고 안 나오면 <laughs> 그만 뜯자. 샷! 어? 뭐야? 중복이야 설마? 어? 어? 아, 이게 유닛이구나. 중복 안 돼! 아씨, 중복. <laughs> 진짜 찐 마지막. <laughs> 이게 사람이 오기가 생기네요. 지금 몇 장을 깠어? 그래도 안 찍은 것까지 한 7, 8장 깐 것 같은데 정한이 얼굴 구경도 못했어요, 진짜. <laughs> 앨범깡 안 해. <laughs>
말해주는 건가? 야, 또 죽는다. 너 안 도와줘, 약속? 안 도와준다고? 안 도와준다고?
사운드웨이브 2차 럭키드 왔어요. 뜯어볼게요.
와, 락드! 슈아, 버논이, 명호, 준이, 승관이, 도겸이, 호싱, 민규, 원우, 우지, 아! 정한이! 너무 예쁘다. 딩딩이, 쿱주. 짜잔. 이렇게 13장이 잘 왔습니다. 이쯤 되면 그냥 오기로 뜯는 느낌? <laughs> 한 장은 나오겠지? 오, 뭐야. 오, 얼떨결에 나와버린 <laughs> 쿱스. 하나, 둘, 셋. 오, 민구! 이거 디올 너무 예뻐, 진짜. <coughs> 하나, 둘, 셋. 와, 원우다! 대박! 뭐가 뭔지 모르겠지만 <laughs> 또 나왔어. <laughs> 어? 또 나왔어! 어? 그럼 혹시 아닌데, 근데 다른 데서 시켜. 어? 뭐야? 나 원우, 혹시 원우잡이? 뭐지? 택배 뜯어볼게요. 짠! 그냥 사는 김에 이뻐서 같이 샀어요. <laughs> 왜 산 건지 모르겠는데. 와! 너무 귀여워. 제가 이 토피컵이 너무 갖고 싶었거든요. 옛날에 그 유니버셜? 거기서 한 건데 제가 그때 아, 이거 왜 안 샀는지 모르겠어. 지금 토피 이모티콘도 너무 잘 쓰고 있어서 너무 귀여워. <laughs> 진짜 닮았다. 제가 이날도 진짜 좋아하거든요. 그 움짤 아시죠? 이렇게 뒤에 보면서 웃는데 너무 이쁜 움짤. 그날. 예뻐. 아이고, 파스텔 뜯어볼게요. 여기 있다. 아이고, 이뻐. 민구, 아, 민구 너무 귀엽다. <laughs> 민구, 찬이, 원우, 버논이, 윤정한, 준이, 명호, <gasps> 도겸이. 와우, 도겸이 장난 아닌데? 슈아, 지훈이, 호싱이. 똑같이 생겼다. 똑같이. <laughs> 쿱스, 관, 우와, 관 이쁘다. 이쁘군요. B side 많으니까 하나만 까볼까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니, B side만 주면 어떡해. 아이고, 아이고.
큰 거 먼저. 하나, 둘, 셋. 오, 슈아. 오, 슈아 자주 나오네. 하나, 둘, 셋. 와! <laughs> 첫 윤정한. 와! 정한이. 역시 쉽지 않은 남자. 하나, 둘, 셋. <gasps> 나 슈아라니? <laughs> 슈아. 아, 드디어. <laughs> 정한이 얼굴 구경이라도 했으니까 됐다. 아, <laughs> 성공인가? 성공! 와.
웃기지 않아? 그치? 야, 이거 똑같은 거 아니냐?
아, 이 날씨에 태어나는 건 빠순이를 기만하는 거다. 아유.
지금 핑크하고 어떻게 해야 돼?
아니? 근데 저 보틀이라서 상관없을 것 같아.
입을 효과음 넣기.
저는 입니다만. 저는 입니다만. 진짜 너무 이뻐. 너무 잘했어. 진짜 미쳤다.
졸라 이뻐.
와, 미쳤다. 전문가는 달라.
야, 너무 이뻐.
이쁘지? 이렇게 딱.
진짜 너무 이쁘다. 너무 이쁘다.
색감도 쩔어. 심지어 여기 이 실제로 보는 색감이 더 이뻐.
어, 어, 맞아, 맞아.
약간 연보라가 너무 이쁘다.
내가 연보라 해달라 했는데 진짜, 와, 진짜 이쁜 연보라. 이 미친 것 같아. 아, 오케이. 진짜 너무 이쁘다.
짱 귀엽다.
Tasty.
어. 야, 날씨는 진짜 좋다.
그치, 양산.
<laughs> 나 건너 끝이 안 보여.
야, 너 죽어. 빨리 와.
예, 올려보자. 우리 저기로 가야 되나 봐. 와, 진짜 열받네.
야, 이걸 찍고 있어야 되냐?
<laughs> 쿱스 오, 나왔다.
아, 야, 어떡해, 어떡해, 너무 와, 진짜 맛있어.
나 너무 좋아. 됐다. 나 얼굴 너무 제주처럼 나와.
응.
찍어줘.
밑에를 찍어, 위에를 찍어?
해보고.
어?
해보고.
야, 해봐, 알아서.
나 하나도 모르겠어. <laughs> 뭘 터치해야 돼?
나도 모르겠는데?
왜 편집해야 돼?
아. 야, 나 못해, 이거.
야, 이게 리듬 게임이냐고. 리듬 하나 남았는데.
그러네. <laughs> 한 박자씩 이상한데, 이거?
어!
뭔가 한 박자씩 느리지 않냐, 얘가?
어! 이거 리듬 게임이 아니야.
그냥 내게 계속 누르고 있으면 안 되나? 안 되겠지? <laughs>
오, 클리어는 했다. <laughs>
어,
한번 뒤집어 주시죠. <laughs> 창피하지 마세요. 당당해지시라고요. 좀. 원우야, 아! 야, 이쁜 사진만 해놨어!
아, 너무 예뻐. 그니까, 이게 진짜. 이게 누가 하신 거야?
차이나 원우빠!
아유, 저런.
야, 이쁜 사진만 있어.
야, 나 진짜 이 화보 진짜 환장하는데, 와.
안.
야, 뒤에 쿱스 생일인데? 어? 대박! 벌써 있어.
대박! 대박! 약간 용사는 미리.
짱이다.
야, 원우 사진 왜 이렇게 어려 보이냐? 몇 살 때냐?
그니까.
귀여워. 손가락. 날씨가 흐려서. 애들이 참
그냥 뭐 끝나고 밤에 해주면 다행이고, 아니면 말고. 그냥 그 끝나고 단체 V에 아.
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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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일. 짜잔. 오, 좀 멋있지 않냐?
응.
아, 저 분무. 괜찮아?
야, 이게 큰 화면으로 작은이 보면 약간 어깨 같잖아. <laughs> 작은 화면으로 이거 보고.
아니야, 어쩔 수 없었어요. 그죠? 저희 노트북이 두 개인데 한 개가 안 됩니다.
<laughs>
어쩔 수 없었어요. 이거는 또 있어요. 정한이가 추천한 해물파전과 막걸리 한번 보여주시죠.
막걸리.
막걸리, 해물파전, 정한이.
오, 됐다, 됐다, 오. 야, 야, 잠깐 조심해. 여기. 불 꺼, 불 꺼, 불 꺼. 야, 체리 생일인데 네가 왜 저를 불어? <laughs> 아, 냄새.
이거 너무 타가지고. 자, 일단 빨리 해요. 이번엔 내 손이 타더라도 <laughs> 이러면 안 된다.
야, 이거 마지막이다, 너. 야, 이거 이 포카 조심. 네 손은 몰라도 포카는.
와, 이 바람.
야, 너 잘한다.
야, 손이 너무 뜨거워.
좀 떨어졌어. 야, 야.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체리의 생일 축하합니다. 오, 어떻게 기다려봐.
자, 하나, 둘, 셋. 우와! 생일 축하해.
짠, 캐럿랜드 짱. 그거 하자. 세븐틴 짝짝 캐럿랜드.